5번 극한 limit x가 3으로 갈 때에 절대값 x-3분의 x제곱 빼기 2x 빼기 3을 조사시오. 자, 이제 우리 자, 그 x가 3으로 간다. 그 분모가 0으로 가네. 분모가 0으로 갈 때 만일에 분자가 상수면은 무한대로 간다고. 근데 분자가 상수가 아니지. 상수. 그럼 어떡하냐? 분자에다가도 3을 한번 집어넣어 봐. 그러면 뭐가 되냐면 9 빼기 6 빼기 3이라고. 그러니까 분모도 0으로 가고 분자도 0으로 가. 그러면은 요거는 극한값이 나온다. 그럼 이거는 극한값이 나온다. 그러니까 시험에 이런 게 나겠지. 시험에는. 그러니까 분모가 0으로 가면서 만일에 그러니까 분모가 0으로 가는데 분자는 상수다. 이러면은 무한대라고. 이거는 극한값이 없어. 무한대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시험에 안 나, 이런 거는. 이런 거 안 날 거고 아마 분모가 0으로 가면서 분자도 0으로 가면서 그러면은 극한값 존재. 요게 그러니까 이런 문제지, 이런 거. 자, 근데 이제 그 문제가 뭐냐? 아이고, 분모가 또 절대값이 있네, 절대값. 그 절대값이 있으면은 이 x가 그러니까 이제 3보다 클 때랑 3보다 3이 되면 안 되고, 이거 x가 3이 되면 안 되지. 3으로 가깝게 가는 거야. 3이 되는 게 아니야. 자, 그래서 x가 3보다 크다 일 때랑 x가 3보다 작을 때, 작다 일 때랑, 아, 이거 그 함수가 달라져, 분모가. 그래서 요거를 이제 따로따로 해야겠네. 따로따로. 그러면은 x가 3보다 클 때, 그럼 x가 3보다 큰 쪽에서 오니까 이거는 그러면은 우극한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Limit. 아, 이거 좀 크게 써야겠다. Limit. 그러니까 x가 3보다 큰 쪽에서 오니까 3 플러스가 되는 거고, 3 플러스. 그 다음에 요거는 분모는 뭐가 돼? 분모는 x-3이 되는 거지. 분자는 인수분해를 하자. 인수분해. 인수분해 하면은 x-3 x 플러스 1이 되지. 그치? 어? 약분 되네? 약분. 약분 되지? 그래서 뭐가 되냐? 뭐, 약분 되면은 이제 남는 게 limit 이제 3, x가 3 플러스로 갈 테니까 분모가 0으로 가는 게 없어졌어. 그럼 어떡하냐? 그냥 여기다가 3 집어넣으면 돼. 3. 그러면은 얼마? 4야, 4. 극한값이. 그러니까 이게 바로 우극한 되는 거죠. 우극한. 우극한. X가 3보다 큰 쪽으로 오니까. 그럼 요거 이제 좌극한이 되겠지. 좌극한. 좌극한. 그럼 요건 이제 limit X가 3 마이너스로 갈 때, 3보다 작은 쪽으로. 그러면 분모는 뭐냐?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마이너스가 붙고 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분자는 또 인수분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이다. 그럼 약분되네? 약분. 자, 약분이 되면서, 그러면 이제 분모가 0으로 가는 인수가 없었기 때문에 요 x에 그냥 3이 들어가면 된다고. 3이. 그럼 뭐가 되냐? 여기 마이너스가 살아있지? 마이너스. 그러니까 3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4가 되네. 어? 야, 뭐냐 이게. 어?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다르네? 그럼 뭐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답이 존재하지 않는다야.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같아야 되거든. 극한값이 존재하려면은. 그래서 요런 이제 분모에 이런 이제 절대값이 나오면은 이제 좌극한 우극한 조심을 해야겠지. 3으로 갈 때. 다음 6번. 함수 fx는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거야. 그 다음에 2보다 작을 때는 요 1차 함수야. 그래서 극한값이 존재할 때 상수 k값을 구하셔. 극한값 존재한다. 요거. 요게 존재해야 돼, 요게. X가 2에서의 극한값 존재해야 돼. 그러면 요게 존재한다는 얘기 뭐냐? 좌극한값하고 우극한값이 같아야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limit. 그러니까 좌극한값하고, 그러니까 limit x가 2 마이너스로 갈 때의 fx 값이랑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 fx 값이 같아야 존재하는 거야. 좌극한하고 우극한 값이 같아야. 그러면은 좌극한 값 구해보자. 좌극한 값. 그럼 좌극한 값은 뭐가 되냐? limit x가 2 마이너스. 그럼 2보다 작은 쪽에서 2로 가는 거지. 2보다 작은 건 요거지, 요거. 그러니까 여기서 fx는 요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가로 마이너스 2x 플러스 k가 돼. 그러면 얘 극한값은 뭐냐? 얘는 분모가 0으로 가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바로 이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돼. 그 뭐야, 이거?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되네. 아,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우극한. 우극한이지. 그럼 우극한을 보면은, 아, 2보다 큰 쪽에서 2로 가깝게 오지. 그럼 2보다 큰 쪽에서 오니까 요거잖아, 요거. 그러니까 함수는 얘가 되는 거야. 예, 그래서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에 x제곱 빼기 3x 플러스 4. 그러면 얘도 분모가 0으로 가는 게 없잖아.
그럼 어떡합니까? 그럼 그래요. x에다가 2 대입이지. x에다가 2 대입해. 그러면은 2에 제곱하면 4가 되는 거고 빼기 3 곱하기 2 하면 6이고 더하기 4. 그럼 얼마야 이거? 2네 2. 그럼 이 극한값이 존재하려면은 얘랑 얘 같아야 되잖아. 그치? 좌극한하고 우극한 값이 같아야 극한값 존재해. 다르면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k랑 2가 같아야 돼. 그럼 k는 얼마? 6이네 6. 6. 그죠? k값 6. 6이다 6. 다음 7번. 7번 두 함수 fx, gx에 대하여 limit x가 1로 갈 때 fx는 알파, limit x가 1로 갈 때 gx는 베타이고 limit x가 1로 갈 때 fx 더하기 gx는 1, limit x가 1로 갈 때 fx 곱하기 gx는 마이너스 2일 때 얘 극한값 구하는 거거든? 아니 근데 이거 이 식을 보니까 이게 알파 베타가 나오네? 이 식을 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limit fx 더하기 limit gx랑 같거든. 그니까 뭐냐 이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1이란 얘기야 이거는. 그 다음 얘는 limit fx 곱하기 여기 limit는 그러니까 요거 가로가 쳐졌잖아 가로. 그러니까 여기 limit는 여기에도 걸리고 여기도 걸려. 여기 limit는 fx도 걸리고 gx에도 걸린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2란 얘기야. 그럼 요 두 개 연립을 하면은 아 이거는 그 연립방정식 풀 것도 없이 암산으로 나오네. 암산으로. 하나는 2고 하나는 마이너스 1이네. 근데 알파가 더 크잖아. 알파가 더 크니까 아니, 하나가 2고 하나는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알파가 2고 베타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야. 그러면 두 개 더하면 1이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왔네. 그랬을 때 얘 극한값 구하는 얘기거든. 얘 극한값. 그럼 얘 극한값도 마찬가지. limit가 분모 분자에 다 걸려. 그러면은 얘를 쓰면 이렇게 돼. 어떻게 되냐. limit 여기 2가 있네. 2는 앞으로 빼. 2 빼놓고 gx 그 x가 1로 갈 때 더하기 4. 그 4도 이제 limit가 들어가는 건데 어차피 limit 4나 limit 4는 4지. 상관없고. 그 다음에 limit x가 1로 갈 때 fx 더하기 여기도 limit가 붙거든? 근데 어차피 limit x 1로 갈 때 2는 2지. 그냥 2로 쓰자. 2. 2값 구하는 거라고. 2값. 2값 구하는. 그러면은 이거 나왔잖아. 어? 나왔잖아. 요게 얼마였지? 요게? 요게 2지 2. 2. 그 다음 얘는 그러니까 요게 이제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limit gx 값 이게 베타지. 요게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아, 그럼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4분의 2 플러스 2. 그러면은 2분의 4. 그 답은 2네 2.
답이 2다. 8번. 8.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자, 그 가로 1번은 limit x가 1로 갈 때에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x제곱 더하기 x 빼기 2. 자, 문제는 이제 1을, 그러니까 분모가 0으로 가네? 분모 0으로 가네? 분자도 0으로 가네? 그치? 만일에 분모가 0으로 가는데 분자는 상수다. 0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무한대로 간다고, 무한대. 근데 분모가 0으로 가는데 분자도 0으로 가네? 그러면은 요거는 극한값이 나온다. 그럼 어떻게 나오냐? 인수분해지, 인수분해. 인수분해. 그러면은 limit x가 1로 갈 때에, 그러면 이제 그 분모를 인수분해하면 x로 묶으면 x-1, 분자는 x-1, x 플러스 2가 되네. 아, 약분 되네, 약분. 약분 되지? 약분되고, 약분하니까 남는 게 뭐냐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에 x분의 x 플러스 2. 그러면은 분모가 0으로 가는 게 없어졌지? x 마이너스 1이. 그러면 이제 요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돼. 예, 그럼 1분의 3이잖아. 1분의 3. 그 답 얼마? 3이다, 3. 그러니까 그 값이 3이다. 3. 가로 2번. 가로 2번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에 x 플러스 1분의 1 가로 x 마이너스 1분의 x제곱 더하기 2분의 1. 그러면 이제 극한값을 구하려면은 극한값. 그러니까 분모가 0으로 가는 인수를 약분해서 없애야 돼. 이거지, 이거. 요게 이제 0으로 가잖아, 분모가. 아, 분자 0으로 가도 상관없어. 분자 0으로 가면 0이야. 0인데, 분모가 0으로 가는 걸 없애야 극한값이 나온다. 극한값. 함수값은 당연히 안 나오는 거고, 분모가 0으로 가면은. 그러면은, 그, 얘를 약분시켜야 되는데, 그럼 어떡합니까? 얘를 이제 그 계산하는 거야, 얘를. 얘를 이제 얘 더하기잖아. 그러니까 얘를 동류항 계산을 해가지고, 동류항 계산해가지고 분자에 x 플러스 1이 나오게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얘를 계산해 보자, 얘. 얘가 뭐가 나오는지. 그러니까 이제 통분해서 계산하라는 얘기야. 통분해서. 그러면은, 통분하면은 분모 두 개 곱해야겠지? 그러면 2 가로 x 마이너스 1이 분자는 이렇게 곱하면 2x 제곱이 되는 거고, 더하기, 그다음에 얘가 이제 1을 곱하면서 올라가지? 그러면은 x 마이너스 1이 돼. 그럼 뭐가 되냐? 아, 그러면은 2 가로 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분자는 이거 저기 분자가 인수분해 될 것 같은데?
플러스 x 마이너스 인수분 될 것 같은데 이거? 1하고 2, 1, 1, 1 마이너스. 되네? 그러니까 분자가 인수분해가 x 플러스 1, 2x 마이너스 1이야. 아, 나왔네. 뭐가 나왔어? 요거 x 플러스 1, 요거 x 플러스 1. 그러니까 저걸 이제 우리가 써주면 이렇게 돼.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에 x 플러스 1분의 1. 그 다음 요 가로는 우리가 지금 계산한 거, 저거 방금 우리가 그 저기 통분한 거, 2 가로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 2x 마이너스 1 요거라고. 요거 곱하는 거잖아, 그치? 아, 그러면은 약분이 되네. X 플러스 x 플러스 약분 되네. 그러면은 이제 분모가 0으로 가는 게 사라졌잖아. 그 분모 0으로 가는 게 사라졌으면은 여기 x에다가 그냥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돼. 분모 0으로 사라졌으니까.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분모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2 곱하기 마이너스 2지. 그럼 마이너스 4분의 분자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 4분의 3. 답이 4분의 3이다. 아무튼 극한값을 구하려면은 이렇게 분모 0으로 가는 거를 없앨 생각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약분해가지고. 약분해서 그러니까 분자에 x 플러스 1이 나와야겠지. 가로 3번. 가로 3번 limit x가 25로 갈 때에 x 마이너스 25분의 루트 x 빼기 5. 빼기 5. 자, 이제 처음이니까, 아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제 분모가 0으로 가지. 그러니까 25 넣으면은 그럼 분자에다가도 25 넣으니까 분자도 0으로 가네. 분자도. 만일에 분모가 0으로 가는데 분자는 0으로 안 간다. 상수다. 그러면 이거 무한대라고. 근데 이게 시험에 난리는 없고. 그러니까 한번 이제 우리가 그 확인을 해보는 거야. 확인을. 처음 공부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얘는 극한값이 나와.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가 0으로 가니까. 그 약분이 된다는 얘기거든. 그럼 문제는 뭐냐? 이 약분을 시켜야 돼, 약분을. 근데 이게 그 다항식이면은 뭐 1차식, 2차식, 3차식이면은 분모 분자가 그러면은 인수분해를 해서 약분하는데 얘는 제곱근이네? 그럼 어떡합니까? 그럼 이럴 경우는 유리화. 유리화. 분자의 유리화다. 분자 유리화. 그래서 루트 x 플러스 5를 곱하는 거야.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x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limit x가 25로 갈 때에, 아니 그러면은 일단 그러면 분모는 x 마이너스 25 이거 그때 이거 전개하지 마 이거. 아, 왜냐면은 이거 약분시킬 거잖아 우리.
지금 얘가 문제 되는 거잖아, 얘가. 우린 지금 얘를 약분시켜야 되거든. 그러니까 전개하면 안 돼. 내비두고. 그다음에 분자는 x-25가 되는 거지. 분자는 약분되네. 아, 자, 약분된다. 그러면은 이제 그 0으로 가는 인수가 약분됐으니까 그럼 어떡하냐? 여기 x에다가 25 그냥 집어넣으면 돼. X 집어넣어. 그러면은 아, 뭐야, 그러면 루트 25니까 5 더하기 5분의 10분의 1이네. 10분의 답이 10분의 1이다. 10분의 1 되는 거고. 가로 4번. 가로 4번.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에 루트 x 플러스 4 빼기 1분의 x 플러스 3. 자, 우리 처음 공부하는 거니까 확인을 해보자고. x가 마이너스 3으로 간다. 그럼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 보자. 그럼 얼마냐? 그 분모가 0으로 가네? 분자도 마이너스 3 집어넣어 볼까? 분모도 0, 분자도 0으로 가네? 그러면 극한값 나와. 그 만일에 이게 분모가 0으로 가는데 분자는 0으로 안 간다. 그러면은 이건 무한대라고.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건 이제 극한값이 나오겠네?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극한값을 구하려면은 분모가 0으로 가는 인수, 분모가 그걸 이제 약분시켜야 되거든. 원래 약분시키려면은 분모 분자가 다항식일 때 인수분해해서 약분시키는데 이거는 근호가 들어갔다. 그럼 어떡하냐? 유리화. 유리화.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분모 분자에다 뭘 곱하냐? 이건 분모에 근호가 있으니까 분모를 유리화 시켜야겠네. 그럼 x 플러스 1 플러스 1을 곱해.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1을 곱한다. 그러면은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가는 거고 분모는 플러스 4네. 아, 이거 플러스 4네. 플러스 4. 실수, 실수, 실수. Mistake. 플러스 그러면은 x 플러스 4 빼기 1분의 분자는 이거 전개하지 마. 어차피 이거 약분해야 되니까 그건 x 플러스 4 플러스 이렇게. 그럼 요거는 이제 동량 계산하면 3이니까 3. 어? 또 약분되네. 아, 진짜. 그 다음은 어떡합니까? 그 다음에 이제 분모가 0으로 가는 게 약분해서 없어졌잖아. 그러면 여기 4가 아니라 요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그냥 대입하면 된다. 그러면은, 그 뭐야, 루트 1 더하기, 아, 2네, 2. 2. 그 답이 그래서 2. 2다. 9번. 9번. 다음 극한 값을 구하시오. 가로 1번. limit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절대값 x 빼기 2분의 x 플러스 1. 아, 이거 어렵네.
아니, 근데 이거 뭐 일단 어 이거 일단 이거 절대값부터 우리가 좀 해결을 해보자고. 절대값부터. 근데 x가 음의 무한대로 가니까 이거 x는 음수겠네, 음수. 그치? X는 음수겠지. 그래서 이거를 절대값을 풀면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이렇게 절대값을 풀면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하는 거지. 고민을. 그러면은 원래 이제 분모가 무한대로 가고 분자는 무한대로 안 간다. 뭐 0이 아닌 상수다. 뭐 0이면 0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거는 뭐가 되냐? 이거는 0이 되는 거예요. 0. 분모 0으로 가면은. 아, 무한대 0. 분모가 무한대로 0이 된다고. 0. 0이 되는데 문제는 뭐냐? 이게 분모도 무한대로 가고 분자도 무한대로 가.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 약분하니까 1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게 아니야. 그렇게 풀면 안 돼. 그럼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렇게 되면은 그 분모가 0이 되는 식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약분이 아니라 0, 그 limit 때려서 따로따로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쉽게 푸는 방법이 뭐냐? 쉽게 푸는 방법이 아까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렇게 풀어야 돼. 어떻게 되냐면은 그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의 개수로 나누는 거야. 최고차항만 보는 거야. 최고차항만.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만 보는 거야. 무한대로 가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도 상관없어. 마이너스 무한대 상관없어. 마이너스 무한대 상관없고 분모가 무한대로 가고 분자가 무한대로 가면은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만 본다. 최고차항. 그러면 분모의 최고차항은 마이너스 x, 분자의 최고차항은 플러스 x. 그 뭐가 되냐? 마이너스 x분의 x. 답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렇게 풀면 돼. 그러니까 분모 분자가 최고차로 가면은, 아, 분모 분자가 무한대로 가면은 분모 분자의 최고차 항만 따로 떼서 보는 거야. 이거 볼 필요 없다 이거야, 이거는. 이런 거 볼 필요 없고 최고차 항만 보는 거야. 최고차 항. 그럼 마이너스 1이다. 가로 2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에 x제곱 빼기 5분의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2x 빼기. 자, 극한값 구하라. 그러니까 아니 분모가 뭐 들어가? 아, 분모 무한대로 가네? 분자도 무한대로 가네? 그치? 무한대 제곱하면 무한대잖아. 걷다가 마이너스 3 곱해도 무한대고. 그럼 어떡합니까? 야, 분모 분자가 다 무한대로 가면은, 아, 만일에 분모는 무한대로 안 가. 분자가 무한대로 가. 그러면 이거는 극한값 없어. 무한대야. 그럼 분모가 무한대인데 분자는 무한대가 아니야. 뭐 상수야. 그러면 이건 0으로 간다고 그랬지. 그럼 분모 분자가 무한대로 가면 이걸 어떻게 푼다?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을 본다. 그럼 분모의 최고차항은 x제곱.
분자의 최고차항은 마이너스 3x제곱. 그럼 나머지 뭡니까? 아, 볼 필요 없어. 볼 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건 x제곱분의 마이너스 3x제곱이야. 그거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약분하면. 이거 x제곱 x제곱 약분되잖아. 답 얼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가로 3번. 10번. 두 함수 fx, gx가 limit x가 0으로 갈 때의 x제곱분의 fx는 1, limit x가 0으로 갈 때의 x분의 gx는 2를 만족시킬 때 극한값 limit x가 0으로 갈 때에 gx 빼기 x분의 fx 더하기 x를 구하시오. 아, 어렵다 이거. 아, 어렵네. 딱 우리 수준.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냐? 여기에 있는 그 gx, fx 얘로 만들어줘야지. 그러니까 fx를 x제곱분의 fx로 마사지를 해주고 여기 gx를 x분의 gx로 마사지를 해줘야지. 그러면 위의 식을 쓸 수 있잖아. 위의 식을. 그래서 이건 마사지 문제다. 마사지 문제. 그러면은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자, 분자. 그러면은 fx 플러스 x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분모가 gx 마이너스 x라고. 그럼 요 앞에 이제 limit가 붙었어. Limit x가 0으로 가는 거지. 0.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 fx는 이제 분모의 x 제곱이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냐? 요 분자에다가 x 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X 제곱으로 나누고 그러면 이제 곱하기 x 제곱을 하면 쌤쌤 되겠지? 일단 이렇게 되는 거고. 분모는 x로 나눠야지, gx를. 그러니까 이거를 나누기 x 나누기 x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곱하기 x 한다. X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어떻게, 아이고, 굉장히 식이 커지네. 야, 거진 화면 하나에 다 들어가겠다, 이거. 화면 하나에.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분자는 x제곱분의 fx 더하기 x분의 1에 곱하기 x제곱 되는 거고, 분모는 x분의 gx 빼기 1에다가 x를 곱해가지고 limit 때려서 x가 0으로 가는 건데, 요게 또 약분되잖아. X분 x제곱. 그러니까 없어지고 그냥 x만 남는 거예요. 요거지, 요거. 요거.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할 수 있어. 뭐냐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아, 이게 뭐였냐, 이게. 아, 1하고 2구나. 1하고 2.
그러면 일단 이게 이제 맞춰줬으니까 요즘 맞춰줬지. 요 값에다가 limit 때리면 나오잖아. 그 값 나왔잖아. 1하고, 아, 까먹었다. 1하고 2. 1하고 2니까. 그럼 이제 limit를 집어넣어. Limit를 집어넣으면은 분자는 이렇게 되지, 분자는. 분자는 x제곱분의 fx. 야, 근데 조심해야 돼요. x도 있어, x. 그러니까 지금 이 limit랑, limit는 여기 다 붙어. 여기 다 붙고, 여기도 붙고, 여기도 붙고, x도 여기 붙는 거야. X도 요 가로 안에 다 들어가서 붙어야 돼. 가로 안에. 그래서 이걸 이제 집어넣어야겠지? 그러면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분의 fx인데 여기에 x가 곱해야겠지. X 곱하는 거고 더하기. 그 다음에 이거 곱하면 뭐가 1이지, 1. 약분의 1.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limit x가 0으로 할 때 1이야. 그러니까 1이 되는 거지. 일단 이렇게, 일단 이렇게 쓰자. 그 다음에 분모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에 이건 옆에 곱하는 게 이제 약분돼서 없으니까 그냥 쓰면 돼. X분의 gx 빼기, 여기 이제 빼기네. 빼기 들어가고 limit, 이거는 그냥 limit x가 0가 1이지, 1. X가 0으로 할 때 1이니까 그냥 1이야. 그냥 이건 그냥 1로 쓰자. 써도 상관없는데 내가 이렇게 쓴 건 이제 학생들 이해를 하기 위해서 쓴 거고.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되냐? 이 값은 나왔지. 요 값. 요 값하고 요 값 나왔지, 그치? 이 값하고 이 값. 자, 근데 요 값하고 요 값이 뭐냐? 1하고 2야. 요게 1이고 요게 2라고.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여기 x는 여기 x에도 요 limit가 붙어. Limit가. 여기 x에도 limit가 붙어. 그러니까 이게 0이 되는 거야, 0. 0. 그래서 결국 그러면 식이 뭐가 되냐면은 분모는 2 빼기 1이 되는 거고 분자는 1 곱하기 0. 1 곱하기 0 더하기 1이 되는 거지. 조심해야 돼. 요거 limit가 여기에도 limit가 붙는 거, 여기도 limit가 붙는 거야. X 자리에 0이 들어가야 돼. 0이 들어가야 돼. 0을 곱하니까 0이 되는 거지, 0. 그 답은 얼마냐? 1이네, 1. 1이 된다. 1분의 1이니까. 답이 1이다. 1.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이거. 이거 X 빼먹으면 큰일 나, 이거. Limit 여기도 붙는 거야. Limit. 좀 쉬었다 하자.